할렐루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5월 25일 수요일 새벽 만나입니다. 오늘 우리가 생각할 말씀은 사도행전 4장 23절에서 30절의 말씀인데 제가 봉독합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장로들의 말을 다 알리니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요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났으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을 뜻대로 이루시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빌기를 다하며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다가 당시 산헤드린 공회에 붙잡혀 신문받고 고문을 받았죠. 그 자리에서 베드로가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얼마나 담대한 선언이에요. 지금 베드로의 눈에는 그를 고문하고 핍박하는 산헤드린 공회가 크게 들어온 것이 아니라 그들보다 크고 그 위에 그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 그 마음에 가득했던 거예요. 공회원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경고를 받고 풀려나서 동료들에게 가서 그 했던 말들 그대로 전합니다. 베드로의 말을 듣고 풀려나자 동료들이 그 말을 듣고 기도하기 시작하는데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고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던 거예요. 그러자 빌기를 다하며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우리가 정말 사모하고 구해야 할 기도가 이런 것 아닙니까? 하나님 우리를 살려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기도했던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기도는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참여하는, 하나님의 일에, 사역에 우리를 참여시키는 것이 기도이지. 기도할 때 성령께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 뜻을 따라 구하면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을 가만히 보면 정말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먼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고 우리로 하여금 기도하게 하시고 그리고 그 기도를 이루시는 거예요. 자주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기도한 대로 다 이루어졌다. 여러분, 그러면 여러분의 가정에 진짜 천국이 이루어졌을까요? 우리 교회에, 이 나라에 나의 기도가 다 응답되면 진짜 천국이 이루어지겠느냐 말이에요. 기도는 우리를 하나님의 뜻에 참여시키는 하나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기도할 때 항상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를 생각하고 기도하는 것이 지혜로운 기도예요. 바울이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싶었지만 성령께서 가로막았어요. 그 밤에 꿈에 마게도냐로 부르시는 환상을 성령께서 보여주셨잖아요. 아시아가 아니라 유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더 놀라운 것은 바울이 성령께서 그렇게 보여주시자 성령께서 막으시는 것을 알고 방향을 돌려 빌립보로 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때로는 우리 나름대로 최선을 다한다고 하는데 그것보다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을 하나님이 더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3장 17절에 선을 행하고 고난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은 고난에서 벗어나는 것일 수도 있고 더러는 선을 행했는데 고난이 따라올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의 형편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안에 이루어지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때 하나님의 뜻을 묻는 것이지. 하나님, 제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억울한 일을 당할 때도 하나님 다 아시잖아요. 하나님, 제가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드시 응답하신단 말이에요. 2011년 동일본 지진이 일어났을 때 동경에서 목회하시던 목사님이 한국에 나와 있었어요. 지진이 일어났다는 소식을 듣고 일본으로 급히 돌아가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저는 지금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으로 갑니다. 지진과 쓰나미로 위협적인 그 위험 지역인데 어떻게 거기가 안전한 곳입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전 세계가 일본을 위해 기도하고 있으니 거기보다 더 안전한 곳이 어디 있습니까? 진짜 위험한 곳은 기도하지 않아도 안전한 것 같은 그곳이 진짜 위험한 곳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 가정, 교회, 그 나라가 가장 안전한 곳이에요. 기도하지 않아도 안전할 것 같은 그곳은 가장 위험한 곳이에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기도의 사람으로 날마다 하나님으로부터 안전을 보장받을 뿐만 아니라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 주님과 동행하며 작은 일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기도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 하루 시작하며 주님 앞에 간절히 마음을 모아 말씀을 듣고 또한 기도합니다. 기도하지 않는 곳은 거기가 어느 곳이든 가장 불안한 곳인 줄 알게 하시고, 아무리 세상에 어렵고 고난과 핍박이 몰려오는 곳이라 할지라도 거기가 기도하는 곳이라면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곳인 것을 알게 하시며 하나님의 눈이, 하나님의 마음이 거기 있음을 우리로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늘 기도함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을 닮아가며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희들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에 함께 동참하는 하나님의 동역자들이 되도록 은혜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아버지 하나님, 가정을 위하여, 자녀를 위하여, 또한 나라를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그 작은 일에 순종하는 일을 통하여 주의 역사가 우리 가운데 귀하고 복되게 펼쳐지도록 오늘 하루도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권속들 삶의 형편과 처지를 우리 주님이 아십니다. 참 가슴 아프게 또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 육신이 연약한 가운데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주께서 붙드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며 오늘도 주님 작은 일에 순종함으로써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힘입고 주님과 동행하는 멋지고 복된 한 날 되도록 은혜 주실 것을 간절히 바라옵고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